인공지능 맞춤형 교수학습 플랫폼 학생 사용 방법. 플랫폼 메인 화면에서 로그인 바로가기를 클릭합니다. 선생님께 받은 플랫폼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플랫폼 메인 화면입니다. 학생이 소속된 클래스가 카드 형태로 나타납니다. 구글 클래스룸 아이콘이 있는 클래스는 상세 보기 클릭 시 구글 클래스룸으로 이동하며, 아이콘이 없는 클래스는 클릭 시 플랫폼 클래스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웨일 클래스 아이콘이 있는 클래스는 클릭 시 웨일 클래스로 이동합니다. 구글 클래스룸 아이콘이 있는 클래스 카드의 상세 보기를 클릭합니다. 로그인 시 입력한 플랫폼 아이디를 구글 로그인 창에 입력합니다. 연결된 구글 클래스룸에서 선생님과 수업을 진행합니다. 웨일 클래스 아이콘이 있는 클래스 카드의 상세 보기를 클릭합니다. 클래스 개요 화면이 나타나며 클래스 바로가기를 클릭해 클래스 홈으로 이동합니다. 선생님과 수업을 진행합니다. 선생님의 안내에 따라 클래스 카드의 상세 보기를 클릭합니다. 나의 클래스 화면입니다. 선생님의 안내에 따라 학습 버튼을 클릭해 수업에 참여할 수 있고, 안내에 따라 수업명을 클릭해 수업 화면으로 이동해 수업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수업 페이지에서는 선생님의 안내에 따라 콘텐츠를 실행하거나 과제를 확인하고 수행하거나 토론 주제를 보고 토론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질문이 있을 경우 질의응답의 질문을 등록하면 선생님께서 답변을 달 수 있습니다.
수업 페이지에서 선생님의 안내에 따라 수업 실행을 클릭합니다. 선생님께서 준비한 수업 꾸러미의 수업 자료가 화면에 나타납니다. 선생님의 지시에 따라 영상 자료를 시청하거나 수업 자료를 활용합니다. 우측 첫 번째 메뉴를 클릭하면 수업 꾸러미의 커리큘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메뉴를 클릭하면 수업 중 메모를 작성할 수 있는 메뉴가 나옵니다. 메모 작성을 클릭해 메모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작성한 메모는 본인만 볼 수 있습니다. 토론 메뉴에서는 선생님이 등록한 토론 주제에 대해 댓글을 작성하며 토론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수업 중 궁금한 점이 생기면 질문 메뉴에서 선생님께 질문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클래스 카드 아래의 바로가기 메뉴에서 질의응답 게시글을 클릭하면 해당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로가기 메뉴의 과제 탭을 클릭하면 참여 중인 모든 수업의 과제 목록이 나타납니다. 클릭하면 해당 수업의 과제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과제를 작성하거나 첨부하여 제출할 수 있습니다. 바로가기 메뉴의 토론 탭을 클릭하면 참여 중인 모든 수업의 토론 목록이 나타납니다. 클릭하면 해당 수업의 토론 주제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댓글로 의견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스크롤을 아래로 내리면 플랫폼에서 사용할 수 있는 다양한 수업 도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이콘을 클릭하면 해당 도구를 실행합니다. 수업 도구들은 모두 플랫폼 계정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수업 도구 아래에서는 플랫폼 공지사항이나 매뉴얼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